네, 안녕하십니까. 기드온 투자그룹입니다. 오늘 2026년 2월 10일 화요일 9시 20분입니다. 지금 우리 텔레그램 보시면 어제 V자 단타 종목 쭉쭉 쏩니다. 잔량 남기신 분들 익절하세요. 비회원들께 종목명은 이따 무료 강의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남겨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오늘 2026년 2월 10일 해서 어제 말씀드린 종목은 유진 로봇이에요. 어제 정회원들께 추천드린 종목인데요. 20% 지금 200만원 수익이 나왔고요. 어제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시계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겹치니까요. 자, 이걸 보면은 여기 보시면 희미하게 나와 있지만 2026년 2월 9일이라고 나와 있고요. 여기 아래에도 지금 보시면 2026년 2월 9일, 오늘 날짜는 2월 10일이죠. 여기 오른쪽 아래요. 어제 영상에서 발췌해 왔습니다. 정회원 라이브고요. 한번 들어보세요. 유진 로봇이 지금 1차 반등 라인 같은 경우에는 36,350원. 여기 소폭 반등 나오는 자리거든요. 여기가 이 라인대잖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밀리게 되면 33,800원까지 밀려요. 유진 로봇 거의 4% 정도 수익 나오네요. 자, 이때에서 바로 아까 전에 이 라인 잡아드린 이 라인에서 이때 잡아드렸잖아요. 매수가 줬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온 내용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라이브 중에 이때는 시간이 2시 27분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 보이죠? 오른쪽 위에 2시 27분. 근데 여기에는 3시 7분입니다. 3시 7분. 4% 정도 수익 나오네요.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이브에서 빠른 종목. 유진 로봇은 종가 전에 여러분 정리하시고, 뭐 이제 더 도전하실 분들은 위에 매물대는 저기 저항대는 충분히 열려 있네요. 유진 로봇이 지금 오늘 유진 로봇도 요즘에 최근에 로봇주들 이제 핫하면서 계속 저항대를 열어두는데 얘네들이 지금 현재 50원 단위니까 46,800원 라인까지 열려 있거든요. 저항대 한번 잡아드릴게요. 46,800원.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자, 이때 제가 영상에서 46,800원을 잡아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유진 로봇 처음에 얘네들이 매수가가 여기였습니다. 1차 매수가가 여기였어요. 그리고 매수된 다음에 쭉쭉 올라갔어요. 이때 당시를 보면 아주 간단해요. 상승 후 눌림목 구간에서 얘네들 이 매수가 여기 드렸고요. 첫 번째 이제 두 번째 이제 상승 후 눌림목 구간이죠. 그 다음에 여기 2차 매수가는 얘네들이 처음에는 여기 이 라인대에서 떨어졌지만 위에서는 여기 이 라인 지지 받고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1차 매수가, 여기가 2차 매수가였던 거예요. 그리고 방송에서 단타 종목이기 때문에 4% 5%대 수익이 났으니까 매도하실 분은 매도하시고, 그러니까 일용할 양식에 만족하실 분들은 매도하시고, 우리들은 잔량을 도전하거나 아니면 이제 스윙 매매법을 하신 분들은 제가 특히나 로봇 관련주들은 제가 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스윙 관련돼서는 제가 여기 일봉 저항대도 잡아드려요. 단타에서는 분봉 저항대를 잡지만 스윙에서는 이제 일봉 저항대를 잡잖아요. 그래서 46,800원이에요. 그게 지금 이 라인대까지죠. 근데 현재 이 라인대까지 100% 온다는 보장이 아니라 현재 지금 보면은 얘네들이 KRX 시장에서 600억 정도 터졌고 지금 3천억이 넘게 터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추세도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다가 지금 무료 회원들이 이 영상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영상 얼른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자율적으로 46,800원, 그 다음에 많이 올라가도 47,200원까지거든요. 여기 47,200원 라인까지. 이 라인을 더 이상 보시면 안 돼요. 오늘 이제 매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은 어디가 나와 있냐면 어제 보시면 이때도 제가 단타 승률을 높이는 방법에서 제가 뭐 어떤 종목 알려드렸냐면 LK 삼양을 알려드렸어요. LK 삼양. 이것도 제가 어저께 2,800원 라인 잡아드렸거든요. 2,800원 라인에서 V자 반등 라인이다. 근데 얘네들이 이 라인에서 몇 프로 정도 올라왔죠? 대략적으로 한 3%, 4% 정도 올라왔네요. 이것도 무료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봐야 되는데 유튜브 알림만 설정하신 분들은 이게 알람이 늦게 뜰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와 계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카톡처럼 바로 알람이 울려요. 그래서 여기 더보기란 있잖아요. 여기 더보기란에 들어가서 여기 텔레그램 공지방을 눌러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그거 말고도 이제 우리 정회원 계좌로 오픈해 놓은 영상 지금 뭐 4개월 만에 600%, 지금 700% 넘었거든요. 아마 715%네요. 어저께까지 해서 715% 달성해서 4개월 조금 넘는 시간 동안에 이게 회원들의 계좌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1000% 매매법도 잘 관심 가져주시고요. 아무튼 시간 없으니까 여러분 얼른 공략해야 되니까 여기서 녹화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